안녕하세요. 꼬부기고니 꼬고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무려 삼 개월을 미루고 <laughs> 미뤄왔던 컨텐츠입니다. 이월 말, 삼월 말, 사월 말. 아, 이월 말에 샀으니까 삼월 말, 사월 말, 오월 말. 네, 삼 개월 동안 미뤘어요. 바로바로 짜잔! 토슈즈입니다. 새 토슈즈가 필요합니다. 왜냐면 제, 저의 최근 토슈즈는 어, 이제 조금 죽었어요. <laughs> 죽었다고 표현하는데요. 너무 물러져 가지고요. 새로운 토슈즈가 필요합니다. 사실 새 토슈즈를 사면 바로 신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토슈즈를 딱 보시면 정말 토슈즈 그 자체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얘를 신으려면요, 요렇게 발목에 연결할 끈도 달아야 되고요. 리본도 달아줘야 돼요. 그리고 앞코를 보시면 새 상품은 아무것도 없는데요. 요렇게, 요렇게 꼬매줘야 됩니다. 아, 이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필수는 아닌데, 어, 더 안정적인 업을 서기 위해서 <laughs> 어떤 분들은 더 발등에 힘을 주고 잘 업을 서려면 이 꿰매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도 하시는데요. 저는 꿰맬 거예요. 왜냐면 이 상태는 되게 미끌미끌 해가지고요. 업을 설 때 좀 마음이 불안해요. 그리고 또 하나, 계속 신다 보면 이 공단이 다 해져서 너덜너덜 떨어지려고 하거든요. 두꺼운 실로 꿰매 놓으면 이 공단이 해지는 것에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 이 토슈즈 꿰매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제가 두 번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세 시간이 걸렸고요. 두 번째는 두 시간. 아, 막노동입니다. 아, 쉽지 않아요. 이거 하고 나면 막 진이 빠지고 목, 어깨 하, 심호흡을 크게 하고, 그러면 토슈즈 꿰매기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 토슈즈 꿰매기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슈즈가 필요하겠죠. 제가 신는 토슈즈는요, 그리시코 마야인데요. 이게 옛날 모델인데 세일하길래 후딱 샀습니다. 뒤에 보시면 저는 사 반, 사이즈 사 반은 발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투 엑스, 투 엑스는 요 발볼을 얘기하는데 원 엑스가 가장 좁은 볼, 저는 중간 볼인 투 엑스. 그리고 M, 이 M은요, 요 토박스의 강도를 얘기하거든요. 얼마나 딱딱하느냐. 어, soft S는 좀 무른 거, M은 medium, 그리고 hard는 아주 딱딱한 강도. 이렇게 토슈즈가 한 켤레 필요하겠죠. 그리고 당연히 꿰매기니까 실과 바늘이 필요합니다. 일반 바늘보다 두꺼워요. 그리고 실도 일반 실보다 굉장히 두꺼운 실을 사용합니다. 가위 필요하고요. 밴드 하나, 얘는 발목을 걸쳐주는 밴드로 사용할 거예요. 아주 짱짱해요. 그리고 발목에 묶어주는 리본인데요. 저는 스트레치 리본이라고 해서 늘어나는 리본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필수템! 짠! 엄지골무입니다. 이 엄지골무가 없으면 토슈즈를 꿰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여기 플랫폼이 손으로 눌리지가 않을 정도로 아주 아주 단단해요. 뚫어서 꿰매야 하는데 뚫리지가 않습니다. 이 바늘을 손으로 집어 넣으려면 음, 손가락에 구멍이 날 거예요. 엄지골무 필수템 추천합니다. 그리고 토슈즈에서 남은 잔해물? <laughs> 어, 발등을 조여주는 끈이 있는데요. 한번 딱 처음에 제 발등에 맞춰서 꽉 묶어준 다음에는 남은 부분을 잘라버려요. 자른 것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나중에 토슈즈 앞 코를 꿰맬 때 얘네를 넣어서 꿰맵니다. 요렇게. 얘네를 넣어서 꿰매면 이 층이 더 두꺼워지고 견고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잘라내고 버리지 않고 모아둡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한숨을 몇 번 쉬는지 모르겠네요. 먼저 가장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 자, 발목 밴드를 먼저 연결을 할 건데요. 제 발목에 한 번 정도 둘러지는 이 정도 길이로 잘라줄게요. 어, 저 완벽하게 <laughs> 반절을 잘랐어요. 음, 토슈즈 뒤꿈치에 보면 이렇게 중앙에 라인이 있어요. 이 라인에서 손톱 정도만큼 또는 이 라인 크기만큼 띄어내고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 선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박음질입니다. 박음질. 박을 때도 이 라인 말고 이 라인 바로 밑에다가 요렇게 박으면 나중에 밖에서 봤을 때도 선이 깔끔하고 예뻐요. 요 바로 밑으로 이렇게 박음질이 들어가는 거예요. 말이 많죠? 해볼게요. <laughs> 시작하기 너무 겁나서 그래요. 자, 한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박음질로 했고요. 밖에서 보시면 네, 요렇게 보입니다. <laughs> 저 완전 똥손인데 <laughs> 그래도 봐줄만 하네요. 이제 한쪽 단 거예요. 자, 이제 반대편도 요렇게 달아줄게요. 근데 저 너무 끈 크게 한 것 같아요. 제 발목이 이렇게 굵지 않거든요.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발목을 끼워 볼게요. 발목을 끼워서 약간 탄성이 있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꿰매다 보니까 이런 이런 실수들이 생깁니다. 이만큼 잘랐어요. 그러면 여기 다른 쪽도 똑같이 대고 잘라야 되겠죠? 그럼 이제 다시 바느질 고고! 짠! 밖에서 보면 짠! 짠! 발목 밴드 완성! 신어볼까요? 오, 좋아요. 이렇게. <laughs> 네, 예쁩니다. 이제 두 번째 관문 스트레치 밴드를 연결해 줄 건데요. 원래 저는 이렇게 따로따로 연결을 해서 발목에서 묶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묶는 게 귀찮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쭉 연결을 요렇게 발목 밴드 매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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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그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한번 흉내를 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길이를 어떻게 측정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발레메이트한테 물어봤더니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하면 맞을 것이다 라고 하길래 사십오 센티미터를 재가지고 두 개의 스트레치 리본을 준비를 했습니다. 리본은 옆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이음새가 있어요. 이 선이 리본의 가운데로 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꿰매는 방법은 아까 밴드 꿰매듯이 똑같이 꿰매시면 돼요. 박음질로, 그리고 음, 지금 이미 있는 바느질선 바로 밑으로 해서 티가 별로 안 나게끔. 짠! 한쪽 달았어요. 밖에서 보면 이렇게 바로 바느질 밑에 들어가게. <laughs> 땀은 뭐 크기도 일정하지 않지만 그래도 멀리서 보면 감쪽 같지 않나요? 네, 말을 줄이고 얼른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어디 한번 신어봐야 되겠죠? 얘를 꼬아서. 오! 됐다! 오, 완성! 예쁜가요? 이렇게 하면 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리본을 요 안에서 묶고 끈 안으로 넣는데 리본이 자꾸 동작을 하다 보면 삐져나와요. 그러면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밴드로 그냥 한 번에 슉 감아버리니까 끈 삐져나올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벗을 때도 그냥 편하게 쑥 빼서 벗으면 끝! 와, 드디어 한 켤레 완성. 아, 아니죠. 토박스 아직 안 꿰맸고요. 네, 갈 길이 멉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손이 빨개져서 엄지 골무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여러분. 짜잔. 예뻐요? 음, 예뻐요. 여러분, 오늘 너무 더워요. 지금, 어, 이렇게 두 개 밴드하고, 이제 말도 안 나와. 너무 힘들어. 밴드하고 리본 다는 데만 한 시간이 걸렸어요. 이제 토박스를 꿰매 줄 겁니다. 요렇게요. 요렇게. 엄청 촘촘하게 잘 꿰맨 거 보이시나요? 이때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요. 기억도 안 나요. 어, 더워. 근데 그 전에 물도 좀 마시고 쿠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재정비 타임.